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전 관련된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원전 이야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우리가 지금 최근에 주식하면서 많이 이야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원전인데, 이 원전 이야기가 특별히 정치권에서 밀어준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치권에서 밀어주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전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북 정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뭐 연락소도 설치하고 백두, 백두산 가서 만세도 같이 하고 뭐 그리고 평창 올림픽 때도 뭐 북한 이 초대해갖고 뭐 또 뭐 이렇게 회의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비핵화를 할 경우에는 뭐 경제적인 지원을 뭐 하겠다 하면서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북주가 상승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뭐 철도, 그리고 북한에 있는 천연자원을 이제 캐기 위한 이제 광산주 뭐 이런 종목들이 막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떤 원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거냐면 결과적으로는 이 정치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정권이 바뀔 때 교체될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이제 어떤 방향을 처음에 제시를 하거든요. 국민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꼭 제시를 하지 않더라도 또 뭔가 일이 터지면서 진행이 될 때 이 정부의 확고한 어떤 방향성이라는 게 이제 보이게 돼요. 가시화가 된다는 거죠. 네, 그게 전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북조 정책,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있죠. 반일 감정이 또 나타난 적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산화에 대한 어, 필요성, 그래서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는 주식들이 또 생기기도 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걸 제시했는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전에 대해서 유럽에 수출을 할 것이다. 이걸 경제의 어떤 핵심 구도로 하나 잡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언을 한 이상 많은 사람들이 일단은 지금 원전에 대해서 쳐다보고 기대하고 또 매수할 거 아닙니까? 네, 결론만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정부가 저렇게 밀어내면요, 정권 안에, 아직 정권이 많이 남았잖아요, 기간이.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 기간 안에 이러한 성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해당 주식들도 주목을 받는 시점이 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보통의 재료와는 다른 거죠. 원전에 대한 세일즈 같은 경우는 분명히 선언을 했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목과 차트를 또 분석하는 게 중요한데, 어, 여러분도 뭐 보시다시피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사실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보시면은 뭐 다섯 배 이상 올랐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죠? 네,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하면 과연 매출은 늘었는가? 이 부분도 체크해야 되는데, 사실 보시면 뭐 이게 사실 달라진 게 없죠. 오히려 상태가 좀 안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매출폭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만 올랐다? 가격만 올랐다. 그럼 이 가격은 뭐다? 거품이다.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치의 반영이 미리 너무 돼버렸죠. 너무 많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원전이 사실 대부분 이래요. 자, 원전 붐이 작년 팔월에도 있었고 뭐 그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이렇게 쭉쭉 했었는데, 어, 매출 상태와 좀 보자고 한다면 우리 기술 역시도 그렇게 매출이 늘어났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원전의 핵심 중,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역시도 사실은 주가만 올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가만 올랐어요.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 튀어 올랐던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적자를 유지했다가 뭐 조금 매출이 올랐지만 이게 우리가 기대할 만큼 어떤 상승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죠. 우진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요. 이걸 우리가 포인트를 체크해야 돼요. 무조건 뭐 정부에서 민다고 해서 반영은 전 할 거라고 보지만 지금 당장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가격의 문제예요. 여러분, 이 주식은요, 결국 가격 싸움입니다. 네, 매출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회사의 본질을 나타내요. 매출이 늘어나고 좋으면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 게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작년부터 시작해서 원전 관련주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는데 가격적인 측면은 상승은 했지만 매출적인 측면은 옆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얼마 전에 제가 바닥권을 분석하는 분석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을 때 지금 이 가격이 버티고 있는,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순전히 기대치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밀어, 밀어주는 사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기대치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주식은 기대치로만 계속 버틸 수는 없어요. 이 기대치가 결국 눈에 보이는 가시화가 되어야 되고 이게 매출로 상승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밸런스가 맞게 되고 주식도 더 같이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일 년이 지나도록 기대치에 대해서 충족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 해보셨겠지만 재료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재료를 반영하는데 시간적인 측면은요, 이건 세력의 계획에 의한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회사 매출에 반영이 될 때 그때 크게 오르기도 합니다. 자, 단적인 예로 전기차 주식들이 쭉 밀어서 계속적으로 상승했죠. 어떤 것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실제로 매출을 내면서 회사가 같이 성장하는 게 눈에 보였기 때문에 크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뭐 한전기술이나 두산 에너빌리티나 보성파워텍이나 이러한 주식들이 사실 기대치로만 계속적으로 상승했고 주식이 실제로 매출을 내면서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투자자들을 납득시키기가 아직은 어려운 단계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이 이렇게 흔들리는 겁니다. 실체가 없으니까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지금 매수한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매수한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많은 매수자가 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어, 파면서 털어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요, 뭐 팔천 원, 예를 들어서 우진 같은 경우 팔천 원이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박스권 가격이 있기 때문에 육천 원, 팔천 원 이 가격에서는 매집 구간이라고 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튀어서 또 오른 상황이죠. 오른 상황이면 가격이 높아지고 비싸진 상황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아직은 매출이 나타난 상황은 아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급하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의 생각으로는 원전 기술이나 이 부분은 분명히 세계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릇이라고 전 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분기 실적이 실제로 수출을 통해서, 이게 중요합니다. 수출을 통해서 분기 실적이 반영을 할 때 그때 저는 주가가 제대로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마 여기서 분기 실적이 계속적으로 받쳐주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아마 주식은 조정 또는 긴 보합으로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정부 측에서 원전 세일즈를 하겠다라고 해서 뭐 곧바로 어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식으로 좀 분석을 더 해볼 수가 있냐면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를 볼게요. 이 친구가 대장이거든요. 이 친구 많이 올랐어요. 바닥에서부터 쭉 올라서 많이 올랐습니다. 이 친구가 대장인데 차트로 먼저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이 여기겠죠. 이만 칠천오백 원 밑에 가격입니다. 여기서 저항을 계속적으로 맞고 떨어졌어요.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리고 최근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어느 가격을 좀 방어해주고 있습니까? 네, 대략적으로 한 여기에서 만 오천 원 정도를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긴 시간 동안 이 가격 안에서 나름대로 작년부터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차트를 더 크게 볼게요. 자, 과거의 흐름을 더 크게 보자고 하면 어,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전에 증시가 전체적으로 다 좋았죠. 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가파른 돌파 상승을 시작하더니 보합을 뚫고 이제서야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즉, 이 가격 있잖아요. 지금 이 가격을 말하는 거죠. 이 가격에 좀 의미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 육천팔백 원, 이만 칠천오백 원 밑으로 이 가격에서 가격을 지켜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 한번 돌파를 했었는데 다음날 곧바로 무너지는 건 의미가 없죠. 저는 이때의 상승이 앞에 물량을 이제 소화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지금 더 누를 수도 있다. 사람들이 많이 샀다. 그리고 원전은 아직 매출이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했지만 가격은 또 세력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세력이 어, 이 가격을 돌파해주면서 이 위로 올라오게 될 경우에는 상황이 좀 달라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저의 생각으로는 이때부터 큰 상승이 일어났을 때는 이제 실제로 눈에 보이는 어떤 매출이 어, 늘어나는 부분 때문에 상승한 부분이 있어서 매출과 더불어서 이 가격을 돌파하면은 원전 같은 경우는 힘을 받아서 계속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때부터 매수 매도를 고려해도 나쁘진 않다라고 보고요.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저항대 밑에서 가격을 만지, 만지고 있고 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변수가 또 일어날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좀 어려워요. 오르는 척 하다가 개미 털기 위해서 또 폭락을 시키고 어, 유도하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그렇죠. 쉽게 말하면 매집 중이라고 볼 수도 있죠. 지금 관리하는 중. 관리하는 도중에는 별짓을 제가 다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저는 꽤 원전 섹터 자체를 의미 있게 보는데, 한편으로는 지금 너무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왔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매출 없이 너무 많은 가격을 상승시켰다. 그래서 좀 조정이나 좀 정리하는 구간이 필요해 보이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다르게 돌파해서 상승할 가능성도 있는데, 그럴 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산에너빌리티가 네, 지금 제가 선을 그은 이 가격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할게요. 그냥 네, 이만 칠천 원을 위로 이렇게 돌파하면서 매출과 같이 상승한다면 계속적인 모멘텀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